안녕하세요. 바이블 캐스터입니다. 2장 18절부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러니까 언약의 하나님이죠. 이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사람을 위하여입니다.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라고 또 직접 인용되어 있습니다. 자, 지난 창세기 공부 4편에서 마무리 지을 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선악과 언약을 하고 난 다음에 왜 돕는 배필을 지어주시는 이야기가 연달아 나오는 것일까? 조금은 뜬금없다 생각할 수 있거든요. 자, 이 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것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드판 기억나십니까? 이 선악과 언약으로 인하여서요, 이렇게 하나님과 인간 사이는 언약 관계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무도 피조하셨고 토끼도 장미꽃도 앵무새도 악어도 전부 다 하나님께서 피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오직 이 인간과만 하나님은 말씀으로 약속을 해주심으로써 언약 관계를 맺으셨어요. 그럼 당연히 여기서 아, 그렇구나, 언약 관계구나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어떤 질문이 나와야 되냐면 그 언약이 도대체 무엇일까? 어떤 언약일까? 그 내용이 궁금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누군가가 철수야, 나 말이야 저 영희하고 약속했어. 언약을 맺었어. 이렇게 말하면 그래, 약속한 관계구나 하고 넘어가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 무슨 언약을 맺었는데? 무슨 약속인데? 이렇게 그 내용을 물어보는 건 인지상정이다 라는 거죠. 자, 이 내용을 하나님께서는요, 아담에게 당연히 알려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내가 인간과 맺은 그 선악과 언약은 이런 내용이야 라는 걸 당연히 알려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왜 말로 하지 않으셨냐 하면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그 선악과 언약의 내용을 말씀으로 알려줘 봤자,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이러이러한 내용이다 라고 알려줘 봤자 아담은 그 말을 이해할 일반 계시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즉 경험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떤 대화를 할 때에 누군가가 무슨 말을 하면요, 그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 경험이 먼저 우선되어야 돼요. 이 경험이 직접 경험이든 뭐 간접 경험이든 상관없이요, 어찌됐든 경험이 없으면 그 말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을 어린아이로 예를 들면 쉽게 이해해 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어린아이들은 경험이 미천한 존재 아닙니까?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6살 정도 되는 어린아이한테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은 내가 너 극장 데리고 가줄게. 극장 데리고 가서 아주 멋진 영화 한 편 보여줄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어린아이는요, 극장이 뭔지도 모르고 영화가 뭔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극장에서 영화 본 뭐가 없다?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 제안이 얼마나 매력적인 제안인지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 잘 와닿지가 않는다는 거죠. 피자를 먹어보지 못한 사람한테 피자 사줄게 라고 하면 잘 와닿지가 않죠. 롤러코스터를 타본 적이 없는 사람한테 야, 놀이동산 가서 롤러코스터 태워줄게 라고 해도 그 사람은 그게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 약속이 어떤 화려한 약속이라 할지라도 와닿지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시 오늘 내용으로 돌아가서요. 하나님께서 선악과 언약을 인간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선악과 언약의 내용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말씀으로 친절하게 말해줄 수 있으셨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러지를 않으셨습니다. 왜냐? 어차피 말로 해줘봤자 갓 태어난 아담에게는 그 선악과 언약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는 일반 계시, 그러니까 경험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거 제가 잠시만 여담을 좀 하겠습니다. 이거는 잠시 삼천포로 빠진 내용인데요. 요즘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장 나라 걱정을 하며 간구하는 내용 중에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관련된 기도가 있습니다. 절대 이 법이 통과되지 못하게 해달라고, 이 나라를 지켜달라고 이렇게 건강한 교회가 기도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는 게 왜 그렇게 싫을까요? 왜 이렇게 막으려고 하냔 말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동성애, 낙태, 부모나 이웃 간의 여러 가지 관계 등을 우리가 아이들한테 교육을 시켜줘야 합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이것들을 교육시켜줘야 되는데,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이런 교육을 누군가가 아이들에게 했을 때 그 아이들이 그게 차별적 언행입니다, 이렇게 고발을 하면 우리는 처벌이 되는 그런 법이 지금 통과되기 직전이란 말이에요. 왜 이것을 우리가 또 경계하는 걸까요?
바로 이것 때문이죠. 아이들은 올바른 부모 자식 관계를 경험해야 합니다. 올바른 부부 관계를 경험해야 돼요. 올바른 사제지간을 경험해야 되고 또 올바른 친구 관계들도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돼 버리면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이러한 올바른 경험들이 극히 제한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요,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하나님의 언약들, 그리고 성경적인 세계관, 하나님에 관한 이해가 극히 제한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이 대표적인 예로 왕과 백성 간의 관계를 들고 싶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80년 정도만 해도 우리 대한민국은 일제강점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은 조선시대였죠. 그때는 나라가 왕정국가였습니다. 왕과 백성 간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사람들은 와닿게 가늠할 수 있었던 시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라는 이 개념이 그렇게 상상하기 어려운 개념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은 민주주의 국가를 살면서 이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라는 그 개념이 너무 관념적이고 추상적이게 되었어요. 저는 여기서 그래서 왕정국가로 돌아가야 한다. 그래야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절대 드리는 게 아니고요. 바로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경험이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이 가늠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이 기독교 세계관, 이것은 일반 계시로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독교 세계관을 지켜야만 자라나는 어린아이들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에 원활할 수 있고 또 성경을 읽고 이해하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데에 있어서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은 지우겠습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해주신 선악과 언약. 그럼 그 선악과 언약의 내용은 무엇일까? 하지만 그 내용을 이해할 만한 아담에겐 일반 계시, 즉 경험이 미천하였다. 그래서 이 일반 계시를 통하여서 아담에게 이 하나님의 선악과 언약을 이해할 수 있는 경험을 심어주는 에피소드, 그 경험이 여자를 아담에게 만들어주시는 에피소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본문을 읽어가면서 이 설명을 좀 더 구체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장 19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자, 이렇게 19절이 삽입이 되는데요. 왜 또 돕는 배필을 지어주겠다라고 하셨으면서 갑자기 이 짐승들의 이름을 지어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걸까요? 이것은 역시 하나님의 배려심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토록 하나님은 인간을 배려하시고 인격체로 대우해주고 계세요. 자, 이 부분은 돕는 배필을 지어주시기 전에 아담에게 자신에게 결여된 이성이 없다, 그러니까 여자가 없다라는 것을 눈치챌 수 있게 해주는 장치예요. 하나님의 섬세하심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에게 무엇인가를 주실 때 그 주시는 것의 필요성을 깨닫게 하십니다. 자, 이 필요성을 깨닫게 하는 에피소드가 19절입니다. 아담은 그 총명한 머리로 하나님의 피조물들의 이름을 지어줬어요. 그러면은 이 이름을 지으려면 당연히 이 짐승들의 속성이나 특징들을 파악할 수 있는 통찰력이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이름에는 그 존재의 본질이 담겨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냥 너는 기역이고, 그냥 너는 니은이고, 너는 디귿이다, 이렇게 이름을 지어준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분명 성경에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라고 나오는 걸 통해서요, 아담의 통찰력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당연하죠. 하나님이 지으셨으니까요. 자, 이때 한번 상상을 해보면요. 아담은 기린을 보면서 또 코끼리를 보면서 또 원숭이를 보면서 이름을 지어줬을 겁니다. 너는 목이 기니까 기린이라고 하자. 너는 코가 크니까 코끼리라고 하자. 뭐 예를 드는 겁니다. 이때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탑재해 주신 언어로 이 짐승들에게 정확한 이름을 붙여줬겠죠. 근데 이런 특징을 사용하여 이름을 붙여줬다라는 재미삼아 예를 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그 이름들을 전부 다 즉흥적으로 만든 다음에 그 이름을 기억하기 위해선 역시 엄청난 기억력이 필요해요. 그리고 조합 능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또 응용력도 상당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통찰력도 뛰어나고 기억력, 응용력도 뛰어난 그 아담의 지적 능력으로 짐승들의 이름을 지어주다가 생각을 합니다. 아, 이 짐승들은 모두 암컷과 수컷이 있구나. 그래서 이들이 짝짓기를 하여 번성을 하고 있구나. 이거를 관찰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이름을 지어주려면 당연히 그 짐승들을 관찰해야 되는 것이 전제가 돼야 될 테니까요.
속에서 아, 암컷과 수컷이 서로 짝짓기를 통하여서 번성하고 있구나. 이런 깨달음을 당연히 받았을 거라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오버하는 것이 아니라 자, 창세기 1장 22절을 예전에 공부하면서 제가 이 부분에 떡밥이 거쳐질 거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자, 하나님께서요, 이 짐승들에게 복을 주시면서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라고 말하셨어요. 이 부분이 나중에 떡밥이 거쳐지게 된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지금 드리는 해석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들은 암컷과 수컷을 통하여서요, 짝짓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육하고 있고요, 번성하고 있는 것이에요. 짐승들이 말입니다. 자, 오늘의 본문 19절로 다시 돌아오면요. 아담은 그들을 관찰하면서 이름을 지어주겠죠. 근데 자기의 결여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어라, 왜 나는 남잔데 왜 나에게는 짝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당연히 했다라는 거죠. 이게 제가 말씀드린 돕는 배필, 바로 창세기 1장 28절에 나왔었던 생육하라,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자, 또 있습니다. 창세기 2장 15절에는 에덴 동산을 경작하라, 또 에덴 동산을 지키라, 이런 수많은 명령들을 하셨어요. 그런 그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데 있어서 도와주는 배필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 아담이 직접 느끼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2장 19절이요. 아, 나에게는 왜 돕는 배필이 없을까? 왜 나만 혼자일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너무 섬세하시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이끌어 나가시는 그 과정이 말입니다. 너무 예민하시고 너무 다정하시고 섬세하다는 생각을 하며 읽게 됩니다. 자, 2장 20절입니다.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역시 엄청난 통찰력, 엄청난 응용력과 기억력입니다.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자, 이제 그 멋진 지능으로 깨닫습니다. 그 결여가 있다라는 그 깨달음을 느끼게 하신 후에 창세기 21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여기서 그는 하나님입니다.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말합니다. 직접 인용입니다. 여자를 목격한 거예요.
이 여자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 바로 나에게서 취하였은즉 너를 여자라고 부르리라 라고 아담이 그렇게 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요, 여자를 보고 자신의 돕는 배필을 만난 아담이 사랑에 빠지는 장면이에요. 바로 자신과 한 몸이구나 라는 것을 바로 깨닫는 아담의 통찰력이 나오는 거죠. 이 이름을 지어주는 에피소드가요, 자신의 갈빗대에서 나온 여자라는 이름을 지어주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는 것이죠. 자, 보드로 넘어왔는데요. 이 본문이 어째서 아담에게 선악과 언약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경험이냐? 어째서요? 이 여자를 만들어 주시는 게 어떻게 선악과 언약을 이해하는 열쇠냐? 자, 이거를 이제 풀고 오늘 강의를 마칠 것입니다. 성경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남자와 여자는 분명히 한눈에 반했습니다. 이것의 증거 구절이 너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나는 남자니까 너는 여자라고 내가 이름 붙일 거야 라고 이름을 붙여줬어요. 바로 남자가요. 그럼 이름을 붙이려면 아까 뭐라고 설명을 드렸냐면 관찰이 필요하고 통찰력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남자는 여자를 관찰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고백을 한 것은 바로 사랑을 고백했다라고 밖엔 볼 수가 없죠. 너는 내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구나. 엄청난 통찰력과 그 다음에 감정까지 녹아 들어가 있는 구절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성경엔 나오지 않지만 당연히 이 둘은 결혼을 했을 겁니다. 물론이겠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기 위한 돕는 배필이니까요. 당연히 결혼을 했을 겁니다. 물론 이때는 결혼이라는 그 형식은 없었겠지만 분명히 둘은 결혼한 사이가 되는 것이죠. 그럼 결혼할 때는 어떤 감정을 기반하냐 하면 평생 나는 너만 사랑할 거야. 그리고 여자도 평생 저는 당신만을 존중하면서 사랑할 겁니다. 자, 이런 고백을 하게 되죠. 우리가 오늘날의 결혼식에도 혼인 서약이라는 걸 하지 않습니까? 평생 한 여자만을 사랑하고 아껴주기를 다짐하십니까? 그럼 남자가 네! 라고 외치지 않습니까? 또 여자도 평생 이 남자를 존경하고 사랑하며 바라보고 케어해 줄 것을 약속합니까? 하면 여자도 네! 약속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어떤 남자가 글쎄요, 이 여자가 못생겨지면은 딴 여자랑 살 수도 있지요, 이렇게 말하는 그런 결혼 언약이 어디 있습니까?
자, 이 둘은 결혼한 사이가 돼버린 거예요. 이때야 비로소 아담에게 이 경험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그 선악과 언약은 이런 거구나라는 걸요. 자, 이렇게요. 아, 내가 여자를 보니 알겠다. 이 여자를 내가 너무 사랑하여서 이 여자가 오직 나만 바라보고 내 곁을 떠나지 않으며 항상 내가 주는 사랑만을 받고 만족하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는데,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주신 이 선악과 언약도 이런 의미였구나. 이렇게 아담은 그 선악과 언약을 깨달을 수 있는 경험이 생겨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선악과 언약은요, 하나님의 사랑의 언약이었던 것입니다. 마치 결혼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앞으로 일관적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신랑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하나님의 교회, 성도들을 신부라고 지칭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을 떠난 이 죄인된 우리들을 성경은 간음한 여인이다, 이렇게 일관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초부터 선악과 언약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맺은 사랑의 언약입니다. 평생 내가 제공하는 선과 악의 판단, 그 아래에서 나만 바라보고 살아라. 그럼 너는 의인으로서 영원히 살 것이다. 그렇게 내 나라에서 나만 바라보고 우리 살자. 내가 너한테 영원한 생명을 계속 공급해주고 먹을 것도 주고 이 에덴 동산에서 끝없이 물을 공급해주고 그렇게 이 동산을 네가 대리통치하며 살아줘라. 그런데 우리 종국을 알고 있죠? 아담과 여자는 결국 선악과를 따먹지 않습니까? 자, 오늘은 하나님이 인간과 맺으신 선악과 언약의 진의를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깊이 있는 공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